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. 허경영 본자라고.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. 와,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. 여러분도 그렇죠?
그래서 방송사에서 그걸 한다 그러길래 이건 가처분 무조건 된다. 그냥 각 그 후보 측 유튜브에서 중계한다 라고 하고 양자 토론하는 거 그거야 상관이 없어요. 후보들끼리 그냥 서로서로 하는 거 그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 근데 방송사가 들어가는 순간부터 공정함이 필요하기 때문에 당연히 안 됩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문제가 이제 심상정은 그 원내 의석수가 6석이 있기 때문에 3석인가 이상이면 무조건 토론회에 들어가죠. 그래서 심상정은 지금 지지율이 3%도 안 되는데도 토론회에 멤버로 지금 확정이 돼 있는데, 허경영 같은 경우에는 1월 16일부터 2월 15일까지 한 달간 평균 여론조사치가 5%가 넘어야만, 지지도 5%가 넘어야만 법정 토론회 3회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허경영 5.6% 이런 조사가 계속 나오고 있네요. 허경영이 저는 나오면 좋을 것 같은 게 이재명의 주된 공약이라는 게 결국 세금으로 돈 나눠주는 건데 세금으로 돈 나눠주는 거에 어떤 끝판왕, 정말 끝장판을 허경영 후보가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그 뭐 100만 원 주네 200만 원 주네가 아예 얘기가 안 됩니다. 선거 딱 당선되자마자 1억씩, 네, 18세 이상 1억씩, 그리고 매달 150만 원씩. 여기에 뭘 어떻게 당해요? 당해낼 재주가 없어요. 뭐 결혼하면 5천만 원. 이게 뭐 당해낼 재주가 없습니다. 돈 주는 거 아무리 돈 주겠다고 난리를 쳐도 당해낼 재주가 없는 그런 압도적인 정말 포퓰리즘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는 또 포퓰리즘이라고 안 하죠. 그 가능한 얘기라고 하는데 그렇게 돈 걱정 안 하게 해준다는 거 아니에요. 뭐 끝나는 거죠, 뭐. 예? 뭐 여성분들도 예비 남편이 한테 듣고 싶은 넘버원 얘기가 평생 돈 걱정 안 하게 해줄게 이거 아니에요? 이제는 뭐 손에 물 안 묻혀주게 해줄게 이게 아니라 평생 돈 걱정 안 하게 해줄게 딱 이거면 나 같아도 결혼하겠다. 어? 내가 지금 당장 누가 나 결혼한다고 하면서 평생 돈 걱정 안 하게 해준다. 나도 당장 따라갈 것 같아요. 어? 결혼해보면 알지만 평생 돈 걱정하는 게 인생인데 돈 걱정 안 하게 해주겠다는데 뭐. 어? 우리 허경영 씨가. 아, 1억씩 준대요. 그래서 우리 가족 같으면 18세 이상 4명이라 4억 준다는 거야, 당장. 나도 혹하더라니까. 예. <laughs> 국가부도 그런 거 신경 안 써요. 그냥 준다는데 뭐. 아니 뭐 이재명이 하면 부도가 안 나고 허경영이 하면 부도가 나요? 똑같은 거지? <laughs> 예? 부도가 뭐 천조 부도 나면 부도 안 부도고 만조 부도 나면 부도예요? <laughs> 일경이 부도 나면 부도야? 똑같은 거예요. 부도 나면 어차피. 네.
허경영에 대해서 상당히 좋게 이야기하죠. 저분은 이미 4억에 4억에 넘어갔어. <laughs> 그리고 4명이 600만 원이 들어온다는 것도 이미 알아버렸어. 맞아요. 그러니까 4억만 들어오나 월 600이 들어오는 거야. 아, 그러니까 저 우리 강용석 씨는 넘어진 것 같아, 아마. 내가 볼 때. <laughs>
수능시험 없어지고 등록금도 없어지고 사교육이 사라지니 교육 환경 좋아지네. 소득세만 납부하면 모든 세금 사라지고 공공요금 지원되니 가족 살림 좋아지네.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.